창세기 2장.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 날에 안식하셨습니다라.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때에 천지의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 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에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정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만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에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히떼겔이라, 아수르 동편으로 흐르며, 넷째 강은 유브라 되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대피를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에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어떻게 이름을 짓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이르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일컫는 바가 곧그 이름이라. 아담이 모든 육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비떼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비떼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가로돼, 이는 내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 즉, 여자라 칭하리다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리라. 마태복음 2장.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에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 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에루살렘이 듣고 소동합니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가로대 유대 베들레음이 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음아 너는 유대 고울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임으로 보내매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세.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섰는지라. 저희가 별을 보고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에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저희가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가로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로 말씀하신바, 애굽에선내 아들을 불렀다함을 이루러 하심이니라. 이에 헤로시 박사들에게 속은 줄을 알고 짐이 놓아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산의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 때를 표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에레미아로 말씀하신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이로 받기를 거절하였도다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명하여 가로되 일어나 아기와 그 모친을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 모친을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오니라. 그러나 아킬레오가 그 부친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심을 이루러 하밀래라. 에스라 2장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의 자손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로 도로 돌아와 각기 본성에 이른 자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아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웨와 르훔과 바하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디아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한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투 자손이 945명이요. 사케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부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웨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 웻 자손이 42명이요 기랴다림과그이라와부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621명이요 밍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자손이 156명이요, 다르넬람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자손이 345명이요. 스나 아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와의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소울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 야 자손 곧예수와와 간멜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읍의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자손과 하수바자손과 다빠웃자손과 게로스자손과 시아하자손과 바돈자손과 르바나자손과 하가바자손과 악굽자손과 하갑자손과 사물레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야 자손과, 베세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무우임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홀 자손과, 바슬루 자손과, 무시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대마자손과 느시야자손과 하디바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은 소대자손과 하소베렛자손과 부르다자손과 야알라자손과 다르곤자손과 깃델자손과 스바디아자손과 하딜자손과 보게레하스바임자손과 아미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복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단과 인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 종족과 보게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저희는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도합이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으로 이름한 자라 이 사람들이 보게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한 고로 저희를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치 못하게 하고 방백이 저희에게 명하여 우림과 둠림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세가 245요, 약대가 435요, 낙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즐거이 드리되 영양대로 역사하는 곳간에 드리니 금이 6만 1천 다리기요, 은이 5천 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그 본성들에 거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그 본성들에 거하였느니라. 사도행전 2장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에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에루살렘에 우거하더니 이 소리가 나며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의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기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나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의 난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쩌이냐 우리는 바딘과 메데인과 엘레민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가바독이야 본도와 아시아 부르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나그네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의욕하여 서로 가로되 이 어찌한 일이냐며, 또 어떤 이들은 조령하여 가로되, 저희가 세술이 치하였다 하더라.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같이 서서 소리를 높여 가로되 유대인들과 에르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신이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으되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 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 때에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 주리니 제희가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에 하나님께서 나사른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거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대로 내어준 바 되었건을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주겠으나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게 매어 있을 수 없었습니다. 다윗 시절을 가르켜가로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으며 나로 요동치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이름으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입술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는 희망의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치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셨으니, 주의 앞에 선 나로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니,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이시에 대하여 단대히 말할 수있노니 다이시 휴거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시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보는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말하되, 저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이슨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진이 말하여 가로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로 내 발등상 대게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령할지니 레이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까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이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제자 의수가 삼천이나 더 하더라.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사람마다 들어하는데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